홍콩 여행 가시나요? 여행자 보험은 가입하셨나요? 홍콩은 여행자 클럽에서 가입하시면 됩니다. 홍콩 여행 이 다섯 가지만 챙기면 진짜 홍콩 여행이 편해집니다. 일 분 안에 정리해드릴게요. 첫째, 옥토퍼스 카드. 지하철, 버스, 트램, 편의점까지 다 됩니다. 공항에서 바로 사거나 모바일 앱 등록도 가능해요. 둘째, 현지 유심 또는 이심. 홍콩은 무료 와이파이 거의 없어요. 구글맵, 교통앱, 결제까지 다 데이터 필요합니다. 셋째, 홍콩 달러 소액 현금. 카드 옥토퍼스가 되긴 해도 로컬 식당, 시장, 미니버스는 현금만 받는 곳 많습니다. 넷째, 비에프형 멀티 어댑터. 홍콩은 영국식 삼 핀 콘센트. 한국 플러그는 안 맞으니 꼭 챙기세요. 다섯째, 얇은 바람막이와 우산. 실내 에어컨 강하고 갑작스런 비도 자주 옵니다. 이 다섯 가지만 챙기면 홍콩 여행 훨씬 스마트해집니다. 팔로우하고 다음 꿀팁도 확인하세요.